사람은 내가 열 사람이고 이렇게 제가 두 개
좋대.
그래서 밥을 좀 먹어보자.
가져왔어. 그래, 그래서 난 싫어요. 받은 거는 그러니까 몇,
저기더라. 저 홍농상에 그쪽에 저쪽에서
몇 해 심어도 야 괜찮다. 나보다 가져가래. 그래서 아, 아줌마는 안 해. 안 가져가. 딴 사람 줘.
<laughs>
아유, 한 나무만 단호박 심어도
아이고, 맘마 먹어?
제대로 사.
아마 애전 오면 들어달라래. 나도 애전 오매가 옛날에 준 거 한 건데 애전 오면 들어달라래. 그러니까 어, 줘. 그러니까 날 만났다고 날 들어.
달래?
딴 거 팀 또 만든 거야.
네.
딴 팀.
아유, 아닙니다. 스케줄 안 다니실 때는 그러면 평소에는
그, 그래도 보통은 아니야.
한 편 먹은 것 같더니 오래오래네.
아이고, 한참을 그때다.
아유, 그 집으로 오셨더라고 형님 바로.
조금 더 있으면 말썽꾸러기야.
그래도 뭐 식당에서
아버지가 그래.
아이고, 이뻐.
야, 야, 아줌마가
밟아 밟아
아까, 이제, 아유, 이제 알아놨어.
아유, 감사합니다.
신났어 신났어 발.
이제, 이제 아는 것 같아.
이제 할머니 알아놨어?
아까는 그냥, 아까는,
네.
이제는 세 개 써?
하솔아.
큰 집에 아이가 가겠구나.
이제 세 개 났어?
아,
이제 안 보니까 이름이 잊어먹어.
눈썹도 예쁘게 그려놨다. 아주 잘 나왔다.
달라.
응? 얌미?
아, 이제 아는 그러네.
얌미?
<laughs> 아이고, 이제 웃음대.
마마 먹고, 마마 먹고.
이제 새졌다고 이제.
예, 아까는 그냥,
잘 안 먹어요.
어, 아, 할머니한테 올 거야? 아유, 고마워. 아유, 어유, 감사해.
아이고,
아유, 애기 할머니한테 올 거야?
묵직하죠?
예뻐요. 팔 짝짝.
밥 먹기 전에 물 먹지 말아야 되는데 그게 맞춰지질 않아.
<laughs>
오히려 저는 많이 알려줘요. 가서 다 해줘요. 이렇게 해주고 다 알려주고.
옛날에 할머니들이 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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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다 그랬는데 <laughs> 지금은 그랬다 그거 무슨 소리가 맞아?
가만 있어.
이 사람은 음식 만드는 거 좋아한대요.
파스타도 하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신, 신우 씨는
어저께 그래도 달지 말.
조금 덜 익어서.
아, 그러네요.
어저께 건 달지 오늘은 좀 개맹탱이야.
음, 덜 자네.
씨가 씨가.
하솔아, 그렇게 앉아서 뭐해? 거기 가서 앉았어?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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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도 싸줘야지만.
아유, 안 늘어놓을 수가 있나?
어, 섰어.
어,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구만.
어,
할머니한테.
섰어.
무릎으로 다 섰어. 무릎.
할머니 다리 아픈 할머니한테 아주.
아니 괜찮아. 무릎으로 섰어.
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유.
어이구 널큼널큼 가져가네.
하솔 이거.
그러니까 입에 놓으면 이거 침에 녹잖아.
아, 그렇게.
그래 할머니도 하나 먹어보자. 어디. 응. 아, 맛있다.
맛있지?
아, 맛있다.
하솔아, 맛있어?
응.
맛있어.
응.
어디 이건 먹으면
그래, 하긴 떡뻥이긴 하다.
아니, 이든지 안 와도 괜찮은데도 지가 먹는 거야.
하나씩 먹어줘.
응? 어디 거가?
그래.
응?
입에 들어간 그 구조니까.
아이고, 세게 먹네.
색깔은 달.
아주 잘 집어가는데.
얘기를 했죠. 너무 많이 편지 쓰는데
응.
두 개 다 옆에 놓으면 또 먹혀야.
아, 거기에서
나 거기 있으면 이렇게 컵다.
걔도 이게 땡기나 보네. 저 밥은 안 먹고, 밥은 안
아니, 입에 놓으면 녹으니까.
밥은 안 먹고
먹고.
이거 안 먹어본 거잖아.
과자만 먹어.
처음 먹지? 그래.
애기용 과자는 먹거든요. 떡뻥 같은 거.
들어갔지. 그건 맛있지.
쌀튀김.
어.
그런 거, 그런 건 맛있지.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
애들 먹이는 과자 또 따로 있잖아.
조금 달짝지근해야지, 애기들도.
이건 조금 달짝지근해.
아니, 애기들 먹는 과자는 맹탕 거야.
그리고 지금 다 버리는 세상에.
또 줘.
할머니 난 몰라요. 그지?
하솔아 짝짝꿍 해봐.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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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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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남 보기 되게 싫잖아.
잼잼잼잼 잼잼잼잼 잼잼잼잼
갖고 다니니까. 그렇지.
아기야 나나야 삼촌이 도끼야.
잼잼잼잼 잼잼잼잼.
집에 집어넣는다.
응.
<laughs>
저봐, 먹는 건 줄 아네. 먹는 건 줄 알아요?
잘 먹네.
아, 여기 있다.
이 남자는 몸이 가벼.
뭔들 안 맛있겠어. 내가 싸줬는데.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래전에 식었네.
어서 줘요 엄마.
오래전에 식었어.
엄마 나도 줘요.
네 발로 걸어.
야야야야야야 큰일 났다.
야, 쫓아갈걸?
응, 그렇게 옳지.
아유, 얼른 먹었다, 야.
옳지 옳지 옳지. 빨리빨리 갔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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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거라 그냥 짚네.
빨리빨리 가. 아이고 이거 또, 또 대구대구 굴러가. <laughs>
아이고, 못 짚네.
아이고 안 매끄러서 안 집히지? 아이고.
야, 그 아래 짐승이 집이다.
이거는 되게 중요한 건데.
내 아버지도 저기, 뭐야, 저 참이슬 다 먹는 참이슬가 맛있는데 왜 참이슬 안 먹는 거야?
난 참치 안 먹어.
희한하다.
우리 우리 참치 조금에도 안 먹어 나도. 다 털어놓고 먹어.
나 웬만하면 다 먹어.
아니 먹, 먹긴 먹는데
달아서 단맛을 못 봐.
우리 아버지 날들은.